오늘 맑고 햇살도 강해서 초여름 같은 날씨였습니다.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이십육 점 육 도까지 올라서 평년보다 오 도가량 기온이 높았는데요. 내일은 날씨가 흐려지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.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삼 도, 대전 이십사 도, 대구는 이십칠 도 정도로 오늘보다 삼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. 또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낮부터 밤 사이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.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그 밖에 전라남북도와 경상남도에도 낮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내일 우산 하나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현재 구름 사진 보시면 제주도와 중부지방에 구름 조금 지나는 가운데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. 내일은 남해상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낮부터 밤 사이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. 중부지방은 늦은 오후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십오 도, 강릉 십삼 도, 대전 십칠 도, 전주 십구 도, 대구 십구 도 등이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, 강릉 십칠 도, 대전 이십오 도, 전주 이십오 도, 대구 이십칠 도 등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또 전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. 남해상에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.